세상.
네, 저도 이제 되게 감사하게도 이렇게 이거 뭐라 해야 되지?
네네.
아니, 여상이 입으로 얘기하면 좀 민망하니까.
네네.
아니, 이거 제가 제 생각에 제가 좀 실질적으로 제가 이제 여상이랑 우영이가
해보세요. 예.
네.
오디션을 보고 들어오는 과정을 제가 다 봤어요. 제 회사에 좀 오래 있었어가지고 여상이는 어느 날 이제 저희 그 이제 그 뭐라 하죠?
어,
그 저희 이제 팸 그 신인개발팀, 죄송해요.
신인개발팀?
신인개발팀 그에서 저한테 막 사진을 보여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엄청난 애를 한 명 찾았는데 얘가 전 회사에서 잠깐 이제 나와서 지금은 그냥 아무 회사 없이 있다고 한다.
어, 어, 어,
그러면서 내가 얘를 꼭 데려올 거다. 막 이러면서 막 이제 저한테 그걸 보여주셨었어요. 근데 이제 그게 여상이었는데 그때 저도 그 여상의 딱 사진을 보고
오,
맞아요.
일단 데려오고 볼까요?
예.
<laughs> 이제 저도 그랬던 기억이 있어요.
그때 제가 듣기로는 그때 당시에 여상이가 회사 6개와 컨택을 하고 있어가지고,
아.
맞아요.
야, 그럼 진짜 무조건, 무조건 잡아야지, 일단.
예, 그래서 팀장님 여상이를 데리고 오려고 엄청 힘을 쓰셨다고, 예.
네네. 맞아요. 엄청 노력했어요.
오, 여상 씨, 오.
그랬던.
아, 그 중에서 이제 에이티즈를 딱 선택하셨네요.
네.
아, 네.
야,
그 선택한 계기가 우영이 때문이에요, 여상이가.
오, 진짜?
아니, 제가 들어온 이유가 여상이 때문이에요.
아, 그래, 아, 그렇네.
예.
아, 네네.
반대네요.
예, 반대예요.
네. 여상이가 들어오고 우영이는 이제 저희가 세팅이 끝났다고 들었는데
어, 네.
갑자기.
우영이가 갑자기 오디션을 본 거예요.
<laughs>
아, 우영 씨가 딱 오디션 봤는데,
네.
네.
여상 씨를 봤구나.
그러니까 여상이랑 원래 전 회사 때부터 알았던 친구였어가지고 이제 회사
네.
아,
연락이 와서 이 회사에 이제 여상이가 있는데 여상이를 따라가야겠다 이제
어,
그래가지고 딱 왔어요.
해가지고 온 거예요.
되게 인연이 깊네요,
네.
네.
되게.
네.
어허, 17살 때부터 알았다고?
네. 고등학교 1학년 때부터 해가지고 8년째 보고 있습니다, 이 친구를.
이야, 진짜 정말 뭐 오래 봤네요.
네. 네.
그죠? <laughs> 8년이면 진짜, 좋습니다.
<laughs>
자, 이제 다음은.